어? 대청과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아편전쟁이다. <laughs> 아편전쟁이야. 왜 이러냐 진짜 다. 무모함하고 씨 오만함이야. <laughs> 야, 아니 아니 이러면 안 되는디. 이 무모 무모함과 오만함? 야, 둘 다 안 좋은데 이거 어떡하냐. 아씨. 그래, 이게 그냥 얘가 낫겠다. 그래도 오만함이 낫지. 대학이요? 대학도 대학을 지으려고 이게 딱 했는데 대학이 이천이백구십, 어 이제 줄었네. 이천이백구십 주예요. 이게 대학을 짓는데 이천이백구십 주나 들어. 이게 말이 돼? 무슨 하루에 벽돌 하나씩 쌓나봐. 맞잖아. 하루에 벽돌 하나씩 쌓나봐 쟤네. 야, 드디어 우리나라에서, 어이, 드디어 우리 아프리카, 어? 남아프리카에서도 이제 기계를 씁니다, 여러분. 예, 봐봐요, 이제. 이? 이제 손으로 안 만든다, 이 말이야, 어? 이제 수공업 시대는 갔어. 어, 봐봐! 집약적 농업도 생, 어? 해제됐어. 야, 다 뒤졌다. 이제 아프리카 시대에 오, 아프리카 시대가 온다, 이제. 해물, 야, 우리 디폴트 났다, 야. 야, 우리, 야, 디폴트 났어. 개조졌어. <laughs> 야, 나라 개조졌다, 야. 야, 디폴트 났다, 야. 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야, 디폴트 났다, 이거. 야, 씨. 미래를 만들어 가려면 모두 다, 모두 다 같이 힘을 내야 해. <laughs> 어? 다 같이 힘을 내야지. 지금 적자인데, 씨. 디폴트인데. 야, 디폴트 났는데 뭔, 씨. 사람을 가려받아, 지금. 어떻게든 <laughs> 대아프리카로 만드셔요. 아니, 아니, 씨. 아니, 아니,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야, 이 새끼들, 이거, 이거 양아치 새끼들 아니야, 이거. 아, 야, 인프라도 안 지어주, 안 지어주고, 이 새끼들, 영국 새끼들. <laughs> 야, 인프라도 안 지어주고, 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야, 정부 청사가 없어서, 야, 씨. 야, 저게 안 되잖아. <laughs> 이 영국 놈들. 이씨. 야, 인프라를 만들어, 제대로 만들어줘야, 씨. 뭘 하던 말던 하지. 야, 씨, 그냥 던져놓고 이거 하라고 하면은 되냐, 그게? 어? 지금 대학 지금 만드는데도 벽돌 하나씩 쌓고 있는데 하루에, 씨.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이 그지 같은 거. <laughs> 야, 씨. 야, 그래프, 야, 뚫고 내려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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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냐, 야. 그래픽 뚫고 들어갔어. 저거 봐봐. 저 금 보이고, 저 보여요, 저거? 저거? 야, 저 뭔 일이 있었던 거냐, 저거? <laughs> 야, 차트에 뚫고 들어왔어, 야. <laughs> 안녕. 예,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다음은, 나, 나 대신 총독할 사람 구함. <laughs> 나 대신 아프리카 총독할 사람 구함. <laughs> 망함. 수고. <laughs>